필리버스터 첫 주자로 나선 곽규택 국민의힘 의원이 허리를 구십 도로 숙여 우원식 국회의장에게 인사합니다.
네. 그렇죠. 이렇게 서로 서로 인사하는 것이 국회를 존중하는 것이고,
이틀 전 인사를 하지 않은 일로 나경원 의원과 신경전을 벌였던 우 의장을 의식한 겁니다. 무난히 진행될 것 같았던 필리버스터는 하지만 곽 의원이 스케치북을 들어보이며 다시 여야 신경전으로 번졌습니다. 곽 의원은 녹음용 무선 마이크도 달고 나왔습니다. 스케치북엔 육십일 년 만에 국회의장이 필리버스터 방해한 곳, 국회의장님 또 마이크 끄시게요 등 우 의장을 비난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.
러브 액츄얼리라고 하는 영화에 나오는 그걸 좀 본땄고요. 좀 예쁘게 성탄절 분위기 내려고 빨간색에 무늬도 넣고
민주당 의원들 사이에선 고성이 터져나왔습니다.
그 공포 신상 특 둘째,
곽 의원은 상정된 형사소송법에 반대하는 토론을 주로 이어갔고 우 의장도 국회법을 지키라고는 했지만
곽규택 의원도 무선 마이크를 가져온 점도 국민들에게 사과하고 그 회의 진행에 방해되는 피켓을 든 것도 내리는 것이 국회법을 지키는 일이라고 충고드립니다.
무선 녹음기입니다. 무선 녹음기.
이틀 전처럼 마이크를 끄거나 제지하지는 않았습니다. 본회의장 밖에선 여야 신경전이 계속됐습니다. 국민의힘은 우 의장 사퇴 촉구 결의안을 제출했고 민주당은 나경원, 곽규택 의원 징계 요구안으로 맞불을 놨습니다.